뭐 왜 이래갖고. 잘 지내셨나요? 유월의 책들을 소개하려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번 유월에는 총 세 권을 읽었고요. 재미있는 책도 있었고 어, 당분간은 다시 읽지 않은 책들도 있어가지고 간단하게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책은 살고 싶어서 더 살리고 싶었다 입니다. 다른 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저는 일단 흥미로운 책을 사두었다가 끌릴 때 읽는 편인데요. 남들에게 소개받은 책들도 그때그때 바로 읽기보다는 제가 마음이 내킬 때 다시 꺼내가지고 펼쳐보는 편이에요. 이 책은 예전에 선물 받은 책인데 갑자기 눈에 들어와가지고 한번 펼쳐보게 됐습니다. 이 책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내용은 저자의 화려한 이력이 아닐까 싶어요. 선천적인 심장병 환자로 태어나서 평생 고통스러워하다 의사의 꿈을 실현하고 의사가 된 이후에는 돌연 스타트업 창업자가 되었다가 다시금 외과 의사 전문의의 길을 밟고 현재는 국가기관에서 공무원으로서 또 자신의 꿈을 펼쳐나가는 중이에요. 환자이자 의사이자 기업가이자 공무원으로 살아가는 사람의 이야기가 무엇인지 한번 궁금하신 분들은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틀리지 않는 법, 수학적 사고의 힘. 이 차 세계대전 미국의 승리를 위해 모인 수학자 모임에는 유대인이라는 이유로 오스트리아에서 미국으로 망명한 아브라함 발트가 있었습니다. 컬럼비아 대학교 통계학 교수였던 그는 미 해군 전투기의 생존율을 높이는 과제에 착수합니다. 이 자리에 모인 수학자들과 군 관계자들은 전쟁에서 폭격을 하고 돌아온 비행기들을 분석한 다음에 이 비행기들의 생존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과연 어느 부분에 갑옷을 보충해야 되는지 결정하기로 합니다. 철갑을 너무 많이 두르면 비행기의 효율이 떨어지니 보강할 수 있는 부위는 제한적이었죠. 여러분이라면 이 사진을 보고 어디에 철갑을 보완하실 건가요? 미군은 물론 참가한 많은 수학자들은 폭격을 집중적으로 받은 조종석 주변에 철갑을 보충해야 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하지만 발트의 생각은 달랐죠. 발트는 폭격을 집중적으로 당한 조종석이 아닌 엔진 부근에다가 철갑을 보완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왜냐하면 엔진 부근에 충격을 받은 비행기들은 애당초 돌아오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특정 선택 과정을 거친 데이터로 판단하면서 발생하는 오류를 생존 편향이라고 하는데요. 이 경우 돌아오지 못한 비행기 개체들을 배제한 상태로 분석을 진행했기에 나타난 오류이죠. 서두에 실린 이 이야기는 책을 관통하는 핵심 주제입니다. 우리는 수학적 사고라 하면 복잡한 숫자와 공식부터 떠올리지만 저자는 연산이야말로 수학적 사고와 관련 없다고 주장합니다. 시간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대신 무엇을 어떻게 선별해 계산식에 어떻게 넣는지 결정하는 과정이야말로 수학적 사고의 본질이라고 얘기합니다.
여기까지 읽고 진짜 재밌어가지고 막 왁 펼쳐서 읽었는데 후반부로 가면 갈수록 유의 확률, 뭐 귀무가설, 기대값 등의 좀 어려운 개념들이 하도 많이 등장해가지고 정말로 책을 포기하고 덮으려고 했었어요. 아, 나중에라도 꼭 다시 한번 읽으면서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한 책입니다. 그래서 수학적 생각법, 그러니까 논리적인 사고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라면은 반드시 강력 추천합니다. 마지막 책은 최재천의 공부입니다. 시인의 마음으로 동물과 인간을 깊이 관찰해온 생태학자 최재천 교수님의 책이죠. 뭐 최재천 교수님이 직접 쓰지는 않고 안희경 칼럼니스트와 함께 나눈 대담을 정리해가지고 책으로 펼쳐냈습니다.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략히 설명하자면 최재천 교수님은 동물 행동학을 연구하는 생물학자입니다. 서울대와 하버드에서 공부하고 서울대학교 교수, 국립생태원장, 이화대학교 교수 등을 역임하셨죠. 저는 교과서에서 황소개구리와 우리말이라는 글로 처음 이름을 들어봤던 기억이 납니다. 이 책은 완숙한 노년의 지성인이 들려주는 공부의 이유와 방법을 담았습니다. 개인이 공부할 때 취해야 하는 자세와 태도는 물론이고 현행 교육과정의 장단점과 한계, 개선 방향도 제시합니다. 책에 실린 대부분의 이야기는 교수님이 여기저기 강연이나 유튜브 영상에서 많이 다뤘던 내용들과 겹쳐요. 최재천의 아마존 구독자라면은 거진 다 아는 내용들일 거예요. 하지만 책 한 권으로 일목요연하게 정리했다는 점과 영상이나 인터뷰 등에서 다루지 못했던 내용들을 좀 더 자세하게 적어놓은 느낌이기는 해요. 저는 대한민국에 이런 지성인이 있다는 사실 자체에 그냥 감사할 뿐입니다. 이상으로 유월의 책들을 간략하게 소개해봤습니다. 뭐, 이 중에서는 그냥 읽고 말 책들이 있고 또 나중에 두고두고 찾아볼 책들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음, 굳이 구분을 하자면 요 두 책은 다시 다시 좀 찾아볼 것 같고, 요 책은 아쉽지만 뭐 당분간은 다시 찾아뵙지는 않을 것 같아요. 굉장히 인상적이고 배울 점이 많은 책이지만 저는 아직까지는 이런 수필류는 어, 그렇게 끌리지 않, 않, 않네요. 대신 요 틀리지 않는 법은 정말 올해 말이나 안 되면 내년 초라도 꼭 다시 도전해가지고 내 것으로 만들 책이고요.
최재천의 공부는 음, 왜 내가 공부를 해야 될지 약간 무기력해지면서 삶의 타성에 젖어 헛소리를 할 때면은 한 번씩 펼쳐보면서 동기부여를 받으려고 합니다. 이상으로 유월의 책들 다 소개해드렸고요. 조만간 칠월의 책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